27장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을 깊이 기억하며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침뱉음과 채찍질 속에서도 끝까지 침묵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나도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며 견디는 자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나의 죄를 대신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예수님의 발걸음을 나도 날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그 순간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로 인하여 막힌 담이 무너졌음을 선포합니다. 백부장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는 고백이 나의 고백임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며 무덤까지 지킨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처럼 끝까지 주님 곁에 머무르는 충성된 제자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십자가의 죽으심이 새 생명의 시작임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갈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